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처리기능사 실기 강좌 시간입니다. 강의를 맡은 강사 윤영혜이고요. 이번 시간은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과목 어, 시간이고요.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프로그래밍 언어 활용 과목의 알고리즘 시간이고요. 자, 알고리즘 두 번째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우실 목차인데요. 첫 번째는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이 더하기 사분의 삼에서 오십분의 사십구까지. 자, 분모는 이에서부터 오십까지 변했고요. 분자는 일에서부터 사십구까지 변했어요. 자, 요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십분의 일까지. 자, 어떤 규칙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분석해 보면요. 자, 이분의 일서부터 삼분의 이 해서 오십분의 사십구까지 구하기입니다. 자, 이분의 일 더하기 오십분의 사십구의 순서로 나열되는 수열의 합계를 구하는 순서도를 작성할 것이고요. 자, 문제 분석에서 A, A하고 B하고 H가 나타나는데 A는 분자입니다. 분자. 분자. B는 분모입니다. 그러니까 A가 위로 올라가고 B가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런 형태를 갖는다는 것이고요. 자, H는 B분의 A의 형태의 수열이 누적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A는 일서부터 사십구까지 변할 것이고 B는 이서부터 오십까지 변하는데 에, 그 형태의 에, 그 더, 그 누적값이 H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A는 영서부터 시작할 것이고요. B는 초기값 일, H는 영으로 초기화를 할 겁니다. 자, A가 일 증가하고요. B도 일 증가할 거예요. H는 H 더하기 A분의 B 이것을 누적시킬 겁니다. 그럼 결론은 여기에 합이 들어가겠죠. 자, 이것을 한번 어, 그 우리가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 차트를 보면 자, A를 영으로 초기화합니다. A를 영으로 초기화하고 자, B를 일로 초기화할 거예요. 자, H를 영으로 A, B분의 A가 누적될 H를 영으로 초기화할 겁니다. 자, A를 일 증가시키고요. B도 일 증가시킬 겁니다. 그러면 영이니까 일이 되고요. 일이니까 이가 될 겁니다. 자, 그리고 H에는 B분의 A를 누적시킬 거예요. 근데 물어봅니다. A가 사십구보다 작거나 같냐? 그러니까 A는 일서부터 사십구까지 변할 거고요. B는 이서부터 오십까지 변할 거예요. 예, 그러면 만약 그렇지 않다면 누적하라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누적하라. 예. 자, 그래서 A를 사십구까지만 돌릴 예정이므로 사십구 이하인가를 확인해 봅니다. 아직 사십구가 안 되었다면 지금까지의 이 작업, 이것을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구까지 다 돌고 나면 누적값 H를 우리는 저스트 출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순서도는 맞추어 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갖고 디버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A에는 영, B에는 일, H에는 영. 자, 여기서부터 어, 출발하고요. A에다 일 더하고요. B에다 일 더했으니까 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H에는 H 영이니까 영 더하기 예, B분의 A, 이분의 일입니다. 됐고요. 자, A가 음, 사십구보다 음, 여기다 할까요? 사십구보다 음, 작거나 같냐? 지금 현재 사십구보다 현저히 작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서 A는 일 더하고 B도 일 더하고 H는 위에 원래 H에다가 B분의 A 이렇게 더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 B가 A가 사십구 이하이냐 사십구 이하이냐 따져요. 따져서 현저히 부족하니까 다시 일 더하고 일 더하고 원래 H에다가 B분의 A 마찬가지로 이것을 그 만족하니까 이것을 만족하니까 하나 더하고 하나 더하고 원래 H에다가 B분의 오분의 사, B분의 A. 자, 그리고 어, 역시 현저히 적으니까 하나 증가하고 여기서 하나 증가하고 원래 H에다가 B분의 A. 예, 그리고 이것을 계속 언제까지 한다? 예, A가 사십구니까 여기가 사십구, 여기가 오십. 자, 그 다음 원래 H에다가 어, 오십분의 사십구. 예, 요렇게 해서 어, 더하면 되겠습니다. 되었고요.
자, 그러면 요것을 C언어로 옮겨본 상황입니다. C언어로 옮겨봤을 때, 자, int a 하고요. 뭐 여기서 영을 줘도 되겠죠. 뭐 안 줘도 되고 줘도 되고, b는 일. 자, 그 다음에 그, 자, 어, 합은 영이고요. A를 어, 일서부터 돌렸습니다. 그리고 A는 자동적으로 여기가 저기가 되니까, 어, 그 자동으로 증가하니까, 아, 요거를 어, 구까지만 찍어봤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어, 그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에 대한 그 코드이고요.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문제를 잘못 이해해서 두 번째 문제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첫 번째 문제고요. 첫 번째 문제인데 지금 여기가 십이다 보니까 제가 착각을 했는데, 예, 오십 분의 사십구까지 하기가 너무, 음, 많으니까 열 개 항만 해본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알고리즘을 보면 되니까 여러분들은, 자, 요거를, 어, 그 b를 하나씩 증가하고 그럼 이가 되죠. 자, a는 일 해서 합에다가, 어, 지금 현재, 에, 그 이분의 일 이렇게 더해야 되니까, 어, 그 float b분의 a에다가 여기 플러스 는 때문에 합은 이렇게 되는 거죠. 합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줄여서 합은 플러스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게 그, 그런 얘기죠. 합에다가 요걸 누적하라. 그러면, 어, 그 요거 슬래시가 요걸 일부러 찍히게 만든 거고요. 그래서 요걸 다 돌고 나면 원래는 오십까지 돌아야 되는데 열 개까지만 찍어 본 겁니다. 그리고 다 돌고 나면 합을 찍으면 우리가 원하는 수열의 결과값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일한 알고리즘을 자바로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고 main method 안에서, 자, 어, 여기는 지금 대문자로 돼 있고 소문자로 돼 있는데 하나는 wrapper 클래스 그 타입이죠. 그러니까 어, 동일한 겁니다. 여기서 double하고 a, b는 일 점 영. 그러니까 a는 그냥 더블형으로 선언했고요. b는 일 점 영. 자, 합은 또 영으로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a는 일 점 영부터 구보다 작을 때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자, b를 어, 또 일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동일하죠. 자, 합하고요. 음, 는 합, 그 다음에 플러스 b분의 a. 자, 요것을 줄여서 이렇게 한 거는 동일합니다. 코드 자체가 이런 데이터 타입만 다를 뿐이지 C 언어랑 그렇게 다르지가 않죠. 그리고 출력하는 것은 자, 그 중간에 슬래시 기호를 넣어서 이렇게 출력되게끔 했고요. A와 B를 찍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워줬어요. blank 한 칸을 띄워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띄어진 것이고요. 어, 결국은 이 for문을 다 돌고 나면 어, 이렇게 합이 구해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클립스를 실행해서 한번 에, 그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클립스를 실행해서요. 자, 파일 new 하고 자, 프로젝트입니다. 파일 new 하고 프로젝트이고요. 자, 자바 프로젝트로 그대로 들어가죠. 자, 어, name을 이엑스 이 다시 일 뭐 이런 식으로 해보죠. 자, 그리고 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엑스 일 에, 그, 자, main method 만드는 걸 잊어버렸네요. 다시 해보도록 하죠. 아, 여기에, 여기에 클래스를 삽입하면 되죠. 자, 여기에 new class. 예. 그리고, 어, 여기다가 이엑스 이 다시 일. 자, 여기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 다시 일이 이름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이엑스 이 underbar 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 하면 이렇게 생성이 되었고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코드를 넣으면 되겠고요. 자, 더블, 더블형 A라는 변수, 자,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는 일 점 영 이렇게 초기화를 시켜 보겠고요. 자, 더블형 합입니다. 더블 더블 더블형 합이라는 변수에다가 아, 또 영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or문을 돌려서 음, A는 일 점 영에서 자, 그 다음 A가 구보다 음, 작거나 같을 때까지 A를 하나씩 증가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for문 안에서 할 일은 어, B를 하나 증가시킨 다음에 어, 합에다가 합에다가 누적을 시키는데 B분의 A를 누적을 시킵니다. 이렇게. 예, 이게 우리가 어, 할 일이죠. 자, 합에다가 B분의 A를 누적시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for문을 돌고 나면, 그런데 이렇게 찍히게 하려고, 이렇게 찍히게 하려고 우리가 여기다 어, 출력문을 하나 넣어야죠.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하고 일단 A가 찍혀야 되겠고요. 연결 연산자, 그 다음에 중간에 슬래시 기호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또 연결 연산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찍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칸을 이렇게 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for이 나오고요. 요 for문을 다 지난 다음에 요쯤에서 합을 찍으면 돼요. 자, 그러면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한 다음에 자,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한 다음에 거기에다 합을 찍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뭐뭐의 합 이런 식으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뒤에 합이 찍히게끔 이렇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다 되었고요. 자, 저장을 하고 예, 그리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런. 자, 그러면 어, 자, print line이 아니라 프린트네요. 제가 여기다가 요걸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실행. 자, 그러면 저장하겠느냐? 오케이. 그래서 한 칸이 제대로 안 밀려서 어, 칠, 팔, 구, 예, 이런 식으로. 자, 조금 더 띄워볼까요? 여기를. 예, 자, 띄었습니다. 예, 그러면 예, 이렇게 많이 띄어져서 어, 여기 지금 합이 구해져서 나왔습니다. 자, 되었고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요.
자, 우리가 요것을 찍어 보았고요. 자, 요번에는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해서 십분의 일까지 구하는 요 알고리즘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것인가. 자, 확인해 보자. 자, 이렇게 되었고요. 어, 문제는 자, 자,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순서로 해서 십분의 일까지 어, 수열의 열 번째 항까지 합계를 구하는 순서도를 작성하는 것이 문제이고요. 자, i는 각 항을 나타내는 변수, s는 i의 수열이 누적되어 저장될 변수이고요. 자, i는 영으로 s는 일로 초기화한 이런 유형 일 번이 있고요. i는 일로 s는 일로 초기화하는 유형 이 번이 있습니다. 자, 처리는 i는 자, 일만큼 증가시키고요. 자, s는 i분의 일만큼 s에다가 누적을 시킵니다. 그리고 자, s를 출력하면 어, 우리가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로우 차트 유형 일이 있고, 자, 유형 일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i는 일로 초기화했고요. i의 수열이 누적되어 저장될 변수 s를 일로 초기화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i를 일 증가시켜서, i를 일 증가시켜서, 아, 그, i에 다시 대입하고요. 음, s에다가 i분의 일을 더해서 다시 s의 값으로 합니다. 자, i를 그러니까 열 개 항만 돌릴 예정이므로 자, 십 이하인가를 확인합니다. 아직 열 개가 안 되면 계속해서 이 작업을 반복합니다. i가 십과 또는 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십 항이 다 돌고 나면 우리는 s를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좀, 어, 더 풀어서 보면, 자, i와 그 일식, 요, 요 부분은 일식 증가해서, 아, 일식 증가 아니라, 아, 그대로 가고요. 요 부분이 이제 일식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일 증가하고 일 증가하고 일 증가하고 일 증가하고 열 개 항까지. 자, 이러한 방법으로 십 항까지 이제 누적을 시키면 되겠고요. 자, 요것을 우리가 디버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버깅.
실제로 우리가 하나씩 이렇게 차근차근 답을 대입해서 우리가 원하는 수식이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i에는 영을 집어넣고 s에는 일단 일을 집어넣네요. 자, i를 일 증가시켰고요. 자, 아, s에다가 원래 s의 값에다 일분의 일, 그죠? i분의 일을 누적합니다. 자, i가 어, 십보다 작냐? 작죠? 작으니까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i를 일 증가시키고 이가 되죠. s는 요게 원래 s인데 거기에다가 i분의 일, 즉 이분의 일을 더합니다. 자, 여전히 i가 십 미만이니까 다시 올라가서 i를 일 증가합니다. 자, i를 일 증가하고 원래 i의 값, 요만큼이 원래 i의 값이죠. 거기에다가 음, 자, i분의 일을 더합니다. 자, 여전히 i는 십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한번 올라가서 i를 일 증가시키고 원래 s의 값에다가 i분의 일, 사분의 일을 더합니다. 여전히 십 미만이죠. 자, 하나 올라가서 i가 일 증가되고 요만큼이 원래 s입니다. 거기에 에, 그 i분의 일을 더하고요. 자, 육, 그 다음에 요만큼에다가 i분의 일을 더하고요. 칠, 요만큼에다가 i분의 일을 더하고요. 팔, 요만큼에다가 i분의 일, 구, 요만큼에다가 i분의 일. 자, 십, 요만큼에다가 i분의 일. 자, 그래서 어, 십보다 크거나 같냐. 자, 그러니까 요거죠, 요거. 십 미만이냐가 아니기 때문에, 십 미만이냐가 아니기 때문에 요로 가는 거죠. 요로. 요로 가서 요, 요 S 값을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되었고요. 자, 요것은 C 언어로 구현한 코드이지요. 자, 어, i를 선언하고 float형 s를 선언한 다음에, 자, 일단 요거는 찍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for문으로 돌리기 위해서 i는 일, 그리고 십보다 작거나 같냐? 열 번 돌리려고 하는 거죠. s는 s 플러스, 어, 지금 현재 s가 일이죠. s 플러스 어, 그 i분의 일. 자, 그리고 일단 어, 그, 어, 그 i분의 일을 찍어요. 요 일은 아까 여기서 찍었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열 번 돌려서 다 돌린 다음에, 자, 누적값은 하고 s를 찍으면, 자, 요런 식으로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C 언어고요. 자, 그럼 자바로 돌린 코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자, 요거는 삼 점 구가 나왔고요. 예, 삼 점 구삼, 삼 점 구 동일하네요. 자, 요거를 어, 일단 클래스를 만들어서 더블형 I, 더블형 S 그리고 일을 초기화합니다. 자, 일단 C 언어처럼 일은 찍어줘요. 일이 나오게. 자, 그 다음에 요 열 개 항을 돌리기 위해서 i는 일서부터 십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하나씩 증가하면서 찍습니다. 그리고 s에다가 어, 그 i분의 일을 누적시켜요. 자, 열 번을 다 돌고 나면 요 s에는 어, 지금까지 누적값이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출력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어, 시스템 점 아웃 점, 어, 여기가, 어, 여기는 포맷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그 이클립스에서 실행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것을 자, 이클립스를 실행해서요. 자, File New Java Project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 ex e 에, 다시 이로 한번 해보죠. 자, finish 하고요. next는 뭐가 나올까요? 자, 자, finish 해보도록 할게요. Don't create 하고요. 자, 여기에 클래스를 자, 우리가 삽입해 보죠. New class. 자, 그리고 어, ex 음, e underbar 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main method를 만들겠다. 자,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 코드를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더블형 음, i를 선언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더블형 s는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일단 일은 미리 출력을 해야 되죠. system 점 out 점 print print line이 아니라 print까지만 하고 어, 일을 출력을 해볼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for문을 돌리죠. 자, 그리고 i는 일. 자, i가 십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자, 이렇게 equal도 넣어야죠. 자, 그리고 i를 일 증가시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s를 어, i분의 일로 누적을 해야 되겠죠. s는 s 어, 플러스 그 다음에 어, 일 i분의 일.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예쁘게 출력하는 거 시스템 점 아웃 점 예, print p r i n t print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한 칸 띄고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슬래시까지는 꾸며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예, 플러스 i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for문 안에서는 이렇게 하고요. 자, 밖에서 한번 찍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 이번에는 line 써도 되죠. 예, print line 하고, 자, 여기에다가 누적값 하고 출력을 해 볼게요. 누적값. 자, 누적값이라고 쓰고 어, 우리가 s를 출력하면 됩니다. 자, 누적값 쓰고요. 자, 그리고 s를 자, 출력합니다. 예, 됐고요. 자, 세미콜론을 찍어주고, 자, 요것을 run 시켜 볼게요. 자, 그럼 저장해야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예, 출력이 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거 해주면 더 괜찮겠죠? 자, 이렇게 해서 누적값, 예, 이렇게 예, 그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되었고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자, 아, 자바로 요것을 코딩해서 실행을 해 보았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이번 시간을 정리하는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삼, 오십분의 사십구를 구하기 문제에서 A분의 B 형태의 수열이 누적, 이 누적되어 저장될 변수는 무엇이었죠? 예, 우리가 알고리즘 분석에서 요게 A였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게 B였고요. 자, 그리고 A분의 B가 계속 어디에 누적이 되냐면, 자, 합의 그 이니셜에 해당하는 H라는 변수에 누적이 되었어요. 그래서 연습문제 일 번의 답은 삼 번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자, 연습문제 이 번입니다. 자, 일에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해서 십분의 일 구하기 문제에서, 자, 수열이, 수열이 누적되어 저장될 변수는 무엇이었나? 자, 우리가 어, 그, 예, 알고리즘에서 앞에서는 그 누적을 합이라는 이니셜의 H로 했었는데, 두 번째 알고리즘에서는 sum이라는 그 단어의 이니셜 S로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연습 문제 이 번의 답은 삼 번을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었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